주스, 주스. 아침은 주스와 함께. 아이고, 그거 입고 잘 타네. <laughs> 이제 혼자 그냥 탄다.
아, 귀여워.
잘 타네. 메리 크리스마스.
아.
음,
같이 줄까?
맛있다, 그렇지.
응, 아.
아이고, 안 보였나. 엄마 엉덩이밖에 안 보였네.
국물, 국물. 뜨거워, 뜨거워. 아뜨, 아뜨. 일로. 아뜨, 아뜨 하자마. 괜찮아? 뜨거웠어? 음, 숟가락이 뜨겁다.
천천히 줘.
그래야겠다. 아. 음, 먹을만해. 여보도 이거 좀 뜨거운데 후후 불면서 들고 마셔. 오빠 물 줄까? 어, 여기 아정아 여기 칼 있어서 위험해요. 아.
아, 잘 먹네.
It's been a few years now, school time's not quite the same.
어휴, 위험하다.
I wish you were here now, by the fire, stoking the flame. Can hear Santa driving the sleigh, or was it the Grinch and he got away?
어, 줘.
Kevin's alone, not acting afraid,
몰라? 뭐야, 너? 깨. <clears throat> 이렇게 집안에 깨가 많지? 깨가 쏟아지는 집안.
<laughs> 어머, 이렇게 기침을 하니.
어? 이것도 떨어지는 깨였네? <laughs> 응? 응. 깨가 여기 다 떨어지네. 아니야, 맥스범 아니야. 천하장사래. <clears throat> 천하장사. 먹어봐. 앙. 어때?
아, 먹을만한 다시 입에 넣네.
<laughs> 아, 뭐 배틀하다 갔었네. 아, 다시 또 뱉네. 어때? 안 먹어? 먹어봐. 맛있지? 이거 봐, 이렇게 해서. 앙. 앙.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아정이? <laughs> 어, 아유, 아유, 아, 아.
어, 나 지금 손, 물티슈 주기 힘든데. 좋아? 어! 졸려? 아저 약 먹여야 되는데.
음, 약 먹을게.
저기 내가 약 이 점 오 밀리리터 담아놨거든? 이 바로 섞어갖고 먹이면 돼.
음, 음. 그렇군. 아정아, 약 먹자. 약 먹자. 약은 어디서 먹죠? 변기 가서 앉을 거죠, 또? 음. 집에 아주. 약 먹자. 우리 아정이 약 먹는 지정석이죠?
아, 눈 한번 내리고.
<laughs> 아, 아.
아, 잘하네.
아, 잠깐만, 잠깐만. 야. 됐다. 다 먹었다. 어. 아우, 씁쓸한데?
어, 그래?
음, 잘 먹네.
아들이가 잘 먹어주는 거구나. 고맙게.
어, 뭐야, 방금 뭐 총알같이 뭐 날라왔네. 아정아, 딸기 먹을래? 그래, 나와. 딸기 먹자. 나와요, 딸기 먹어요. 아정이 안 먹어요. 엄마 아빠만 먹을게. 그럼 안녕. 나와, 나와서 먹어야 돼. 놓고 나와요, 놓고. 그래, 딸기 우유도 맛있지. <clears throat> 딸기. 맛있는 끝에만 줬네, 엄마가.
아,
근데 그, 많이 안 다네?
응.
잘 먹네. 아, 앉아서 먹재. <laughs> 맛있어? 아, 이거는 본격적으로 먹겠다는.
응, 아직 응가 있다?
이거 냄새나?
아직 응가 있다?
냄새나?
응. 응가 냄새나.
좋지 뭐, 오늘 쉬는 날도 아닌데.
응. 음, 여기 묻었다?
엄마 준다. 엄마 그럼 빵도 줘. 또 줘, 또 줘! 와, 아빠 진짜 예쁘고 큰 걸로 줬다.
빵 어떻게 줘? 이렇게 줘?
음, 딸기. 이게 딸기.
아유, 즙이 많이 나오네. 아빠, 줄게, 줄게. 아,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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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물 한번 털고. 음, 맛있죠?
잘도 먹는다, 우리 아들.
맞아, 딸기랑 우유랑 먹으면 딸기 우유. <laughs> 이걸로 치니까 되게 싫어하네. 응, 응, 응. 엄마 언제 했어? 응,
응?
아주 이뻐, 이뻐, 우리 애기 이뻐. 빛, 머리 빗이 저기 있어? 아주 그냥 신발에다 숟가락 꽂아놓고.
<laughs>
숟가락이 딱 서있네.
야! 야! 야!
오예, 얼음. <laughs> 아우, 자.
야!
짠, 오늘은 달래장을 만들어 보았어요.
아, <laughs> 뭐야. 달래장을 만들어 봤어요.
한겨울의 달래장. 이렇게라도 봄을 일찍 땡겨보고 싶네요.
네?
<laughs> 아무 말.
<laughs> 무슨, <laughs> 무슨 말입니까?
<laughs> 오예, 오예.
그 머리 빗는 거야. 이, 이 하는 게 아니고 머리 빗. 머리에 머리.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 성공,
음, 응가 성공.
성공! 야!
응가 성공 축하해요.
우와. 우와.
아, 귀여워. 입모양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 아이, 예쁘네. 두꺼운 가디건이네. 됐다. 화장이 예뻐. 똑딱똑딱 단추. 눈사람이다. 토끼 눈사람. <laughs> 귀여워. 가자.
치즈 호떡, 꿀호떡.
예준아가 참 잘해.
음, 맛있어.
음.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아니야, 먹어봐. 맛있어? 치즈도 맛있다.
되게 맛있는데?
음, 더 맛있어진 것 같아.
어허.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지, 아정아?
아정아, 오늘 여기서 먹.
<clears throat> 아정이 호떡 처음 먹는 건가?
그치. 호떡 먹인 적이 없지. 어린이집에서 호떡은 안 먹이고 호빵은 먹였대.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빠빵이야. 노래 나오는 빠빵이네. 아내가 깎아달라는데 아빠가 호떡 사올 거라고 기다리라고 했어, 내가.
음.
호떡 진짜 맛있는 거니까 호떡 먹으라고.
잘했어, 잘했어.
음.
맛있지? 다 먹고 먹어. 너무 맛있어. 음. 아빠 호떡 너무 좋아. 음. 음. 안 보여? 응.
아. 헉, 꿀 묻었다.
어, 맛있지.
엄마도 먹어?
아, 아빠, 어, 이거 꿀 묻은 손으로 만들려고 그랬지? <laughs> 아, 왜? 달아야 되는데 짭짤한 맛이 나지? 뭐가 또 묻어있는 거지, 손에?
짭짤한 거? 땀이지 뭐.
그렇군.
엄마 닮아서 손발에 땀도 많고. <laughs>
음.
에, 기왕이면 견과류 있고 꿀 많은 걸로 줘야지. 자, 자. 새로운 놀이가 됐다. <laughs>
이쪽 것도 열어줄게.
어이구 잘해. 어이, 정확하십니다. 정확하십니다. 어, 거기 언제 꼈어, 아정이? 어, 아유, 안, 안 낀 거였네. <laughs>
아이고, 너무 시끄러워.
우유 줄까, 아정이? 아빠가 아정이 우유 갖고 왔어.
할머니도 핀셋 있다. 아정아 이거 봐라. 아정아 할머니도 핀셋. 그죠? 할머니도 핀셋. 아이 치치치치 여기 있다 있다. 핀셋. 똑같은 거 핀셋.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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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는 거다. 아정아 이렇게 핀셋을 이렇게 집는 거다.
할미? 아정이 할미?
할미.
할미? 어야, 할미 어딨어? 할미 어딨어, 할미? 할미 거기 있죠? 어, 할아버지는 지금.
뻥? 아빠 수염이 신기한가 봐.
켄터키 후라이는 전 그래요, 마마. 그거 하나? <laughs> 아재가 꼬집고 이렇게 칼, 칼집기까지 한 것 같은데. 아빠 얼굴 꽤 꼬집지 마. 아빠 얼굴 아야아야 한단 말이야. 아, 때려도 아파, 아정아. 사람 얼굴 그렇게 때리고 꼬집으면 안 돼. 어, 그 사람이 아파서 아정이를 미워하고 더 아프게 할 수도 있어. 너네 엄마 말 듣니? 비명, 비명, 비명 소리가 엄청난데? 현미 반을 섞자. 현미밥 해 먹자.
아빠 주는 거 아니었어?
어이구, 잘 먹네. 와, 그것도 아재가 숟가락으로 집어? 아우, 잘 먹네, 우리 애기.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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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거기다 굳이?
아빠는 아니야. 괜찮아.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나중에 마늘빵 처음 먹는 건지 몰랐어. 진작 찍을걸.
아유, 딱딱한 건데도. 하긴 뭐 과자도 먹는데.
딱딱한 것도 잘 먹고 부드러운 것도 잘 먹고 다는데 이거.
아빠가 손으로 조금씩 조금씩 찢어주고 있어요. 밥 먹은 지 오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냠냠. 아이고. 아이고, 뭐지, 이 스무스한 안착은?
정석이야?
<laughs> 어, 뭐가 방금 나온 거, 나온 거 같지 않았어?
그럼 먹자. 아니야, 계속 먹어.
나왔는데.
들어갔으면 된 거지.
어. 음. 아이고, 이뻐. 어떻게 이렇게 이쁠까? 주스 마실래? 음. 물은 이제 그만 먹고 주스 먹을 거야?
아정이 이거 빵은 안 먹어 이제? 빵 그만?
엄마가 그러면 배즙 줄게. 배즙도 시켰어. 내일 온다니까.
아정아 거기 밑에 뭐 숨겨놓은 거 있지 않아? 아정이 저기 밑에 한글 숨겨놨지, 한글 봐봐. 한글, 한글 봐봐, 한글. 우리 아정이가 숨겨놓은 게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게 다 뭐야, 아정아? 아정이, 아정아 그게 다 뭐야? 거기 왜 숨겨놓은 거야? 다람쥐야? 아빠가 봤어. 왜 숨겨놨어? 아정이까지 숨을 거야? 으, 아띠야! 아띠야. 아, 배불러. 아, 배불러. 아, 배불러. 아, 배불러. 아, 배불러.